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농사TV입니다.
네.
네, 오늘은 마늘밭에 왔습니다.
네.
마늘밭 저희가 이제 너무 바빠서 영상에 못 올렸어 가지고요.
네.
간만에 올려봅니다. 이제 저희 마늘 수확 언제로 날짜 잡아놨습니까?
수학요.
네.
30일, 28일.
네. 네. 30일 날 이제 일하시는 분들 오시고요. 그 전에 이제 수확을 하려면 저희가 기계로 수확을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28일 날 기계로 저희가 1차적으로 우리는 이거를 틀어 놓는다 하죠. 이제 캐 놓습니다.
그쵸. 네.
그러면 이제 인부들이 와서 이제 작업을 해주는 거죠.
네.
30일 날.
네.
그러니까 이틀 전부터 미리 저희는 캡니다.
네.
마늘을 기계로 저희는 수확을 합니다. 근데 지금 그러면 오늘이 네, 비가 오면 연장될 수 있습니다.
비가 안 와야 되죠? 예.
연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오늘이 5월 20일.
네.
네, 5월 20일이니까요. 이제 10일 정도 남았습니다.
네.
네. 이제 마늘이 약간씩 좀, 누른 빛을 띠죠.
네.
근데 마늘 수확의 적기는요, 이런 마늘 대가 3분의 2가 누래지면, 예, 그때 캐라고 돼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이거를 지금까지 이렇게 재배를 해보니까 3분의 2를 2가 누렇게 될 때 캐니까요. 이 대가, 이 마늘 대가요, 좀 너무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헐거워져서 여기가 떨어져 가지고 상품성이 없어지죠.
네. 네.
그래서 저희는 3분의 2 아니고요. 그냥 보고 이제 어느 정도 마늘이 굵었다 싶으면 캡니다.
네.
근데 저희 마늘 여기 밭을 보시면 지금 앞쪽으로 여기는 작년 9월 20일 날 심었고요. 저쪽으로는 한 10일 정도, 그때 비가 많이 왔잖아요.
네.
그래 한꺼번에 못 심고 10일 정도 늦어져서 9월 30일경에 심었거든요. 그런데 날짜 파종이 10일 차이가 나는데 마늘 굵기는 어떻게 다른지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번 캐볼까요?
네.
네. 굵은 것도 있고요. 또 마늘이 가는 것도 있고, 그런데 올해는 그래도 좀 고르게 마늘이 자란 거는 같습니다. 근데 초장에 겨울에 우리 너무 좋았잖아요.
네.
그 좋은 거에 기대치에 비해서는 그렇게 기대치만큼 채워주지는 못해요.
그쵸.
네, 작년에 우리가 재배했을 때 초장이 굉장히 막 가느다란하고 안 좋았잖아요. 그런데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작년에 말에 캘 때는 또 되게 좋았잖아요. 이게 기대 차이인지 몰라도 올해 작년하고, 근데 결과적으로는 작년하고 올해하고 뭐 비슷할 것 같죠?
네.
네.
자기는 근데 내가 물으면 맨날 네만 해.
아니, 자꾸 좀 이야기할 때 중간에 끼들면 끼든다고 뭐라 하더라고.
그래요.
예.
이게 유튜브가
댓글 다신 분이 혼자서 혼란스럽다 그러대요. 마늘 같이 하기는. 한 명만 이야기하래요.
근데 네.
<laughs>
근데 참 우리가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방송에. 근데 참 이게 전문가다운 이런 거를 요구를 하시니까 어쨌든
전문가다운 건 아니고 그냥 혼자 이야기하면 돼요. 옆에서 추임새 맞추면 되고.
네, 알겠습니다.
네. 그죠?
어렵습니다. 네, 이제 캐보겠습니다.
네. 네.
네, 캐봐요, 얼른.
갑시다. 큰 건 굵은 거 해요.
굵은 것도 한번 캐보고 가는 것도 한번 캐보자.
요 들어가네.
요 앞에 아니, 많이 들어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캐보자.
이렇게 아까운데.
입시. 아까워도 빨리 캐봐. 빨리 캐봐. 또 일하러 가야 돼. 이거 굵은 거 있네. 굵은 거 한 개.
이렇게 해라고.
굵은 거 한 개 캐보고 가느다란 거 한 개 캐보고.
아까운데, 이거. 요 캡다.
<laughs> 굵은 거 말고 굵은 거 옆에 거 캐게.
조금 덜 굵은 거.
그럼 중간치기로 한번 캐보자. 중간치기로 캘게요.
어우.
그 쑥 뽑으면 안 뽑힐라나?
어우.
아, 쑥, 이게, 근데 홍산 마늘은 이게 쑥 뽑힌다 하잖아요.
잘못하면 뿌리 째나가요. 응.
그쵸?
이거.
근데 난지형은 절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아니요, 뭐, 흙이 그거면은 부드러우면,
아니에요. 우리가 몇 년을 농사 지었는데 난지형은 안 되더라고. 하기야 우리 땅이 그런가 이상한가? 그냥 안 돼, 잘 안 돼요. 이거 손으로 뽑는 거는 잘 안 되더라고요.
아직 물이, 비가 와가.
아, 비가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물이 수분이 많은가 봐요, 땅에. 이거 캐기 전에 밭이 너무 말랐을 때 캐면 마늘 다 깨집니다. 그러니까 이거 물이 많은 것도 안 되지만 어느 정도 땅이 좀 촉촉해야지 우리가 이제 기계로 캘 때 마늘이 덜 깨집니다.
네.
그것도 참고하시고요. 얼마나 합니까? 사지? 손가락? 사지? 삼지?
이걸 하면 사지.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걸 하면 사지. <laughs>
자, 이게 마늘을 아니요, 마늘을 잴 때요.
자를 재볼까요?
이렇게 하잖아요. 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한 둘레 잡고 요 손가락이 몇 개 들어가느냐. 여기 네 손가락 들어가면 네 개의 손가락이 들어간 데서 사지. 세 개 들어가면 삼지. 근데 여기 네 개네요. 사지. 근데 사지면은 최상품급. 맞죠?
네.
그러니까 한 중간치기 캤는데 사지면은 괜찮습니다.
네.
네, 이게요, 작년 9월 20일경에 심은 마늘입니다. 그러면 9월 30일에 심은 마늘도 저희는 5월 30일에 같이 캐는 거잖아요.
네.
28일 날. 그러면은 그날 10일 늦게 심은 마늘도 이 정도의 굵기가 되는지 저 반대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가요.
네.
작년에 9월 30일경에 심었는, 제일 늦게 심은 밭 망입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여기서도
중간치기 크.
중간치기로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일로 와, 여보야.
뭐 어떤 거 캘까? 이거.
근데 네, 9월 30일이나 9월 20일날 심은 거나 대는 비슷하지 않어요? 예, 예, 한번 캐봐요.
캐볼까요? 중간치기.
중간치기로 캐겠습니다. 그쵸? 자, 봅시다. 예, 일로 화면으로. 아, 흙이 아직도 많이 질다, 그치? 아, 비가 오면은.
말라야 될 텐데 큰일 났네. 아?
자, 제 손가락 넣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사지 안 됩니다. 삼지.
네.
아, 그러면 여기는 조금 더 있어야 되겠네. 아, 같이 있지 못하는데. 한 열흘 있으면 그때까지 굵겠죠?
아니, 뭐, 이거는 좀 나중에 캐지 뭐, 저쪽에 뭐, 바짝 매가 잡히시.
아, 어쨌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쪽에 대를 한번 봐요.
대도 얘가 굵어요.
아, 대가 얘가 좀 더 굴래요.
네.
이게 9월 20일 날 심은 거, 9월 20일경에 심은 중간치, 이거는 9월 30일경에 심은 중간치, 요렇게 되거든요.
10일 뒤만 따라가겠지, 뭐.
10일 뒤면은 얘가 얘를 따라갈 거라고 믿고, 그때 많이 못 따라가면 우리가 뭐 조금 늦출 수도 있지만 지금 상황으로서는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네. 네.
그래서 캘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요거 사지면은 턱, 요거는 한 3지니까 얘도 턱인 턱이에요.
얘를 터봐요?
그래 조금 그래도 얘 정도는 다 돼야 되지.
네.
우리 욕심입니다. 욕심.
네.
네, 근데 이거 그러면 또 이렇게 캐서 이게 껍질을 한번 까보면요, 이 가피가 너무 두꺼우면 아직 좀 덜 익은 거거든요.
네.
이 가피도 나중에 이제 이 마늘 알로 다 이렇게 영양이 가면 가피가 얇아지면서 마늘 알이 더 무게가 나가는 거겠죠. 한번 가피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한번 까봐줘요, 요거. 저번에 우리 마늘을 한번 까서 조그만한 거 그냥 툭 던져 놨는데 그게 막 나가지고 그거를 까서 먹었더니 그때 가피가 많이 두꺼웠거든요. 두꺼웠는데 저희가 먹어보니까 마늘이 참 맛있더라.
잘라야 안 돼?
어?
잘라야 안 돼?
못 가겠어? 그냥 해봐. 언제 그것도.
이 정도면.
아, 그리고요, 이거를 이렇게 캐잖아요. 캐가지고 이제 2, 3일 동안 봄밭에서 이렇게 기계로 이렇게 틀어 놓잖아요.
네.
그러면 밭에서 한 이틀 동안 이렇게 있으면서 이 가피에 있는 영양이 또 이렇게 알로도 간다고 그럽니다. 이렇게 대에 있는 이렇게 수분이나 영양분도 그 이틀 동안에도 요 가피로 요 알로 간다고 그럽니다. 마르면
안 돼요? 안 돼?
알 좀 까줘봐.
아깝다. 잘 됐다.
잘 됐어. 지금 이거를 한 이틀 마르면
아우, 마늘 냄새 많이
네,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뭐 마르면 그쵸?
네. 네.
네. 마늘은 잘 된 것 같습니다. 올해.
네.
가격은
잘 됐다.
<laughs> 네, 오늘은요, 우리 마늘밭 캐기 전 10일 전 상황 둘러봤습니다.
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